너무 꿈에 대한 거, 그건 꿈이야. 꿈에 대한 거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야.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사는 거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태백별성의 쪼꼬쪼꼬 쪼꼬동자요.
꿈 얘기 한번 해주셨잖아요.
아, 꿈.
꿨다, 좋은 꿈 꿨다.
꿈을 얘기를 하자면은 여러분들 꿈 많이 꾸잖아요. 네?
꿈 많이 꾸죠.
꿈도 많이 꾸고 뭐 찝찝할 때가 굉장히 많잖아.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꿈에 같은 설명을 모르고 뜻을 모르니까.
음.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런 것들은 다 필요 없습니다. 사람들은 생각이 많기 때문에 아, 나 이런 꿈 꾸는데 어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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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나 좀 잘못된 거 아니에요? 뭐 그런데 그렇게 잘못된 건 아닙니다.
어, 그래요.
물론 이제 꿈도 여러 가지 의미가 다 있기 때문에 조심할 거는 조심을 하셔야죠. 그러나 내가 좀 기분이 찝찝하고 그럴 때는 우리 집에 가면은 접시 같은 거 있잖아요. 접시 같은 걸 깨트리면 돼요. 바깥에 깨트려요.
밖에다가?
막 기분이 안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네.
그런 거는 그러면은 하루가 조금 후러집니다. 아니면은 이제 만약에 그런 것들이 없고 이제 급한 상황이다 그러면은 이제 편의점 가가지고 박카스 같은 거 사가지고 저기서 깨트리면 돼요.
네네. 네.
꿈은 여러 가지 꿈이 있어요. 약간 안 좋은 것들은 그렇게 해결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선생님, 좋은 꿈. 선생님 생각했을 때, 아, 이거는 진짜 좋은 꿈이니까 좀 알고 가셔라. 뭐가 나오는,
좋은 꿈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것까지 뭐 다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아, 꿈이 여러 가지 꿈은 있는데 그것까지 얘기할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아, 그냥 오세요. 오시면 제가 설명해 드리고, 중요한 거는 꿈 같은 건 함부로 얘기하면 안 돼. 사람들한테 함부로 얘기하지 마. 그래 굳이 얘기를 해야 된다.
오, 네.
어? 내가 선생님한테 꼭 꿈의 얘기를 얘기해야 된다는 거는 여러분들 낮 12시에 넘어서 얘기하세요. 그거 이거 하면은 재수가 없어. 꿈에 대해서 거는 진짜 요즘에 내가 꿈에 대한 거는 너무 많이 질문이 많이 들어오거든.
네.
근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 너무 꿈에 대한 거, 그건 꿈이야. 꿈에 대한 거 너무 깊게 생각하지 마라. 아니 자꾸 막 꿈 얘기를 막 안 좋은 꿈 같은 걸 왜 얘기하는 거야. 그냥 흘러가는 대로 사는 거야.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 사는 거지. 뭐 그렇게 말들이 많은 거야. 여러분들 내가 얘기하죠. 꿈은 꿈이에요. 그러나 안 좋은 꿈도 있겠죠. 그거는 제가 알아서 해드리겠습니다.
네.
얼른 오세요. 따라와.
아, 네.
따라와 봤잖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새로운 주제로 돌아올게요.
안녕.